네, 남자 종합 스피드스케이팅 5000m 경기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7조 경기인데요. 인코스가 동북고등학교의 장호곤 선수, 아웃코스가 한체대의 고병욱 선수입니다.
네, 고병욱 선수는 현재 그 대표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네. 5000m, 400m 링크를 12바퀴 반을 도는 장거리. 육상으로 치면 하프 마라톤에 해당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육상에서 보게 되면은 뭐 그 정도 되고요. 트랙에서 보면 10,000m 경기 정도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일단 200m에서 랩 타임을 한번 지켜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레이스에서는 400m마다의 랩 타임이 상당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네, 초반에 스케이팅 자세를 빨리 잘 잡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페이스를 어떻게 만들 건지를 잘 생각하면서 경기를 해야 됩니다.
네. 고병욱 선수가 200m 19초 72로 먼저 통과했고요. 장호곤 선수는 20초 22입니다.
네, 지금 뭐 초반이니까 뭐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자, 한 1000m 지점을 통과할 때쯤 되면은 이제 그 선수들의 상태를 지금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장거리 경기는 단거리에 비해서 자세가 많이 높고요.
네.
편안한 상태로 스케이팅을 하게 됩니다.
600m 지점은 장호곤 선수가 조금 앞서 통과를 했습니다. 이 5000m, 1000m는 사실 2010년 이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많이 보실 기회는 없었을 거예요. 예.
그렇죠. 우리 장거리 종목이라는 것이 우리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종목이었거든요.
네.
밴쿠버 대회 이후에 우리가 이제 많은 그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종목으로 이제 변했습니다.
네, 당시에 이승훈 선수가 쇼트트랙에서 스피드스케이팅으로 전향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5000m 은메달, 1000m의 금메달을 따내면서 깜짝 스타로 떠올랐잖아요.
네, 그렇죠. 예, 정확하게 보면은 약 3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그 좋은 성과를 냈거든요.
네.
쇼트트랙에서 스피드로 전향하면서 이 적응 기간이 그래서 우리가 보통 3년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승훈 선수가 그렇게 성과를 낸 이후로 쇼트트랙에서 스피드스케이팅으로 전향하는 선수들이 종종 생기죠.
네, 지금 많이들 지금 전향하고 있고요. 또 전향한 선수들이 와서 좋은 성과를 지금 잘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유리한 것이 이제 우리 이승훈 선수는 거의 특별한 경우 없이는 선발이 될 거고요.
네.
두 2위를 하기 위해서 여러 선수들이 지금 가축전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줘야 됩니다.
네, 고병욱 선수도 출전 가능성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이승훈 선수는 마지막 8조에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합선수권은 4번의 경기를 해야 됩니다.
네.
500, 1500, 5000, 1000m. 그 중에 이제 지금 5000m 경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고병욱 선수는 마지막 바퀴 들어섰고요.
장홍원 선수가 이제 4600m 지점 통과해서 마지막 바퀴를 시작했습니다. 고병욱 선수 마지막 코너를 돌고 있는데요.
자, 49초, 6분 49초, 50초, 약 그 정도, 49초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50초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데 48초 44가 되는군요. 고병욱 선수 6분 48초 44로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자, 기록이 조금 저조한 편이네요.
네.
오늘 여기에 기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좀 그런 현상이 있는 걸로 이렇게 봐집니다.
장호건 선수는 7분 00초 30으로 5000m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자, 스타트하는 장면인데 아까 봤던 단거리 종목하고는 확연히 큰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스케이팅을 자세히 보시면 날 뒷부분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저걸 클랩 스케이트라고 부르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96년도, 97년도에 개발이 돼가지고요. 98년도 나가노 올림픽 때부터 많은 선수들이 이 스케이트를 신고 출전하게 됐습니다.
네. 고병욱 선수 6분 48초 44. 장홍원 선수와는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만 본인의 기록과는 조금 차이가 나는 오늘은 기록면에서는 그다지 만족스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네.
남자 종합 스피드스케이팅 5000m 이제 마지막 8조의 경기입니다. 우리나라 이 스피드스케이팅 장거리의 간판, 세계적으로도 경쟁력이 있는 밴쿠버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이승훈 선수의 5000m 레이스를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승훈 선수가 인코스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동계올림픽 10,000m 금메달, 5000m에서는 은메달을 따냈습니다. 아웃코스는 한국체육대학교의 김철민 선수가 레이스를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19초 초반이나 18초 후반에 200m lap time을 할 것이고요.
네.
그 다음 랩 타임이 이제 몇 초에 맞춰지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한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승훈 선수 200m 일단 19초 24로 통과를 했습니다.
네, 좀 안전하게 편한 상태로 지금 활주를 시작을 했고요. 자, 지난 한 2년간, 기록이 그렇게 별로 좋은 성과를 내지 못했어요. 근데, 올 시즌부터, 10,000m에서 월드컵에서 3위도 하고, 지금 5000m에서도 5위를 한 그런 올 시즌의 성적입니다.
네.
그래서 페이스가 점점 좋아지는 그런 이승훈 선수입니다.
이승훈 선수 이제 200m는 19초대 초반으로 통과를 했고요. 이제 400m마다의 이승훈 선수의 이제 페이스를 비교해 보시면서 레이스를 즐기시면 훨씬 더 재미있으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31초에서 시작을 했고요. 김철민 선수는 조금 빠른 30초 9에 이제 랩 타임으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승훈 선수, 나윤수 위원 말씀하신 대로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금메달 하나, 은메달 하나 따냈고요. 2011년 아스타나 알마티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3관왕을 했는데 그 이후로 페이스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렇죠. 네.
부상도 좀 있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밴쿠버 올림픽이나 아스타나 아시안게임의 최고의 히어로였죠. 그 이후에 한 2년여 좋은 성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다시 하여튼 고무적으로 이렇게 좋은 기록이 나오기 있기 때문에 다음에 있을 소치 올림픽에 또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지금 환경이 됐습니다.
네, 사실 지난 시즌에 이승훈 선수가 국제대회에서 이렇다 할 성적을 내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월드컵 시리즈 1차 대회는 디비전 B에서 출발을 했어요.
네, 디비전 B에서 출발을 했지만은 그 기록 자체로만 본다면 디비전에서 A에 가서도 5위에서 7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2022, 2013 월드컵 시리즈 1차 대회 디비전 B에서 5000m 1위를 차지했고요. 2차 대회에서는 바로 5위권까지 올라갔던 이승훈 선수입니다.
자, 올 시즌 훈련을 잘 하고 또 아웃 시즌에 소치 올림픽을 또 대비해서 훈련을 잘 한다면은 다시 한번의 그 영광을 또 우리에게 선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겁니다.
네, 이승훈 선수가 200m 지나서 이제 600m까지의 400m lap time 31초 12였는데 그 뒤로 1000m, 1400m, 1800m까지 랩 타임은 31초 58, 31초 56, 31초 59 거의 비슷하네요.
네, 그렇죠. 스케이팅 자세만 보게 된다면은 그런 자세, 랩 타임을 유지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현재 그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변화가 없습니다. 스케이팅 자세.
지금도 31초 25입니다.
자, 31초도 초반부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런 경기력을 좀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자, 32초가 나올 시점이 이제 앞으로 한 대여섯 바퀴 정도 지나면은 나올 것이라고 이제 한번 좀 생각을 해볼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은데, 하여튼 초반부에는 계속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레이스는 이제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2600m 지점 3분 27초대로 통과를 했고요. 400m lap time은 31초 43입니다.
자, 스케이팅 자체 아주 편안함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제는 거의 스케이팅에 대한 성숙 단계에 이렇게 들어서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속도 조절을 적절히 유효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이 스피드 스케이팅은 워낙 링크의 환경, 그 조건이 큰 변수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기록이 대회마다 많이 달라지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경기장은 특별히 좀 좋은 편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다음 우리 평창올림픽을 대비해서 지금 이 경기장을 개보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더 좋은 경기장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실내 온도가 우리가 굉장히 낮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실내 온도를 한 3도, 4도 정도밖에 안 돼서.
그래서 지금 경기를 중계하는 저희도 상당히 좀 추운 상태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예. 자, 31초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
네, 31초 85. 이승훈 선수 지금까지 400m lap time 가운데서는 가장 늦은 그런 400m의 기록이었습니다.
네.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김철민 선수도 굉장히 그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잘 따라주고 있네요. 예.
이승훈 선수가 앞에 있다가 보니까 좀 묻혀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좋은 그런 스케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승훈 선수는 국제대회 가서도 상대 선수를 한 바퀴 정도 따돌리는 그런 경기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 김철민 선수가 그런 걸 생각한다면 상당히 잘 따라 붙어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그 좋은 그런 레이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대단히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게 지금 육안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네.
자, 앞에 보이는 선수를 그냥 놔주지 않고 끝까지 지금 한번 따라가 보겠다라는 그런 그 스케이팅입니다.
김철민 선수로서는 개인 최고 기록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뭐 저런 선수들이 자꾸 좀 많이 나와야 뭐 장거리 부분도 좀 발전할 수가 있거든요.
네.
좋은 현상입니다.
이승훈 선수 4200m까지의 400m 랩 타임은 31초 64였습니다.
자, 이제는 31초를 유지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편안한 스케이팅을 했지만은 지금 인위적으로 속도를 가미하려고 하는 그런 애쓰는 모습이 이제 턴 동작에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턴 동작이 지금 발이 빨라지고 있거든요.
그렇네요.
그만큼 이제 속도에 대한 이제 그 부담을 이제 안기 시작을 했습니다.
4600m 통과 기록은 6분 6초 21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47초, 47, 예, 이제 37초대 정도, 예, 나올 것 같습니다.
6분 한 40초대 예, 중반의 기록이. 네.
37초에서 38초 정도.
이승훈 선수가 이 국내 대회 최고 기록은 지난 2010년 대회에서 6분 34초 90을 기록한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마지막 바퀴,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예. 자, 전성기 때의 기록을 지금 내주고 있기 때문에 고무적인 겁니다.
네. 6분 37초 26 이승훈 선수.
네, 그렇죠?
이 링크에서 세웠던 본인의 최고 기록에 3초 정도 뒤처지는 기록이거든요.
네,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지금, 지난 밴쿠버 이후에 그 실력이 다시 이제 원위치로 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희가 또 김철민 선수가 지금 아주 잘 레이스를 펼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6분 42초 48이면 김철민 선수 개인적으로 아주 의미 있는 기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김철민 선수도 6분 50초대를 탔는데, 오늘 6분 42초 굉장히 좋은 기록이고 본인이 화이팅을 아주 많이 좋게 보여줬던 그런 경기로 보여집니다.
네.
이승훈 선수 12바퀴 반을 이제 레이스를 펼쳐야 되는 5000m 6분 37초 26으로 전체 참가 선수 16명 가운데 가장 먼저, 가장 빠른 기록으로 5000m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김철민 선수는 6분 42초대의 기록으로 2위. 두 선수가 서로 아주 레이스를 잘 펼쳐줬네요.
네, 아주 포기하지 않고 뒤에서 선수들이 따라갔고, 그 다음에 이승훈 선수 역시 자기의 기량을, 옛 기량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이 좋은 기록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네, 종합 스피드스케이팅 남자 5000m 레이스 결과입니다. 이승훈 선수 6분 37초 26, 김철민 선수가 6분 42초 48로 2위, 한체대 고병욱 선수가 6분 48초 44로 3위, 이진영이 4위, 주영준 선수부터는 6분 50초대 기록으로 8위까지, 그리고 장호권 선수가 9위인데요. 이후로는 계속 7분대의 기록입니다. 이승훈 선수의 컨디션이 점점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네, 아주 그런 긍정적인 그런 대회를 볼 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종합 스피드스케이팅 남자 5000m 레이스 함께 하셨습니다.